일단 너 먼저 캐고 있었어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크를 해볼게요. 뭐지? 리팩.
아, 잠깐만, 나 다시 찍을까?
리팩.
마크 야생 10. 안녕하세요. 마크 야생 13화입니다.
저는요, 14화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요? 17화임, 16화인가 17입니다. 아니.
마크 야생 15화입니다.
다 진짜?
예전에 9화가 안 올라갔던데 9화 돼지다. 돼지야, 돼지야, 죽자.
이거 어떻게.
자, 마인크래프트 17화입니다. 겁나 많이 왔네요.
아, 어떡하지 이거? 아, 나 어떡해.
신규인데요. 다 무료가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 마크 야생 13화입니다.
나 찍자. 6화. 안녕하세요. 마크 야생 16화인지 몇 화인지 모르겠지만 16화입니다. 근데 그 뭐냐, 예전에 뭐 얻었었는데 그 촬영한 걸 그냥 일부러 지워갖고, 응? 그래서 지금 없다. 그리고 이건 예전에 얻은 거. 야, 너 어딨냐?
근데 이번에 해피가스트 업데이트 했나요?
나 갑바 좀 업그레이드.
아, 실수! TP, TP! TP, TP!
너 왜 불타고 있어?
살려줘.
야, 내가 다이아 갑바 줄 수는 없네. 야, netherite 갑바 만들어서 다이아 갑바 준다.
얘 안 잘하냐, 얘? 왜?
몰라? 한 번씩 이렇게 넣어지긴 하는데 내가 다 넣은 거야. 근데 예전에 네가 한 말 있지 않아? 나무 두 세트 캐온다고.
야야야, 나 자. 오, creeper 뭐야?
공격 못하네요. 컷! 몬스터 어디에 있어? 야야, 빨리 하자.
나 netherite 갑바 봐봐.
와, 삐깔번쩍하네. 하!
어때? 근데 너 철갑바 좀 빌릴게.
어차피 데미지 없네.
야, 그리고 나 황금 당근도 얻음.
오케이, 엔더맨 잡자, 우리.
응. 나 이따 방패 좀 줄래. 내가 캐리할게. 오, 4짜리 엄청.
엔더맨 어디 갔냐?
나 도와줄게. 오케이, 잡았어.
엔더진주 없음?
어. 나 황금 당근 먹을 거야. 야, 그 바로 검으로 죽이지.
어차피 거기. 어?
야, 너 철갑바 좀 빌릴게. 너 철갑바 좀 빌릴게.
오케이.
야, 근데 철공장만, 아, 미안. 근데 철공장 만들래? 뭐, 그 뭐냐, 레벨판 만들래?
Netherite.
그냥 netherite 들어가자고?
응.
그러면 다이아 곡괭이 하나만 더 만들고 가자. 야, 일로 와봐. 야, 우리 다이아 곡괭이 한 2개만 더 만들고 가자.
응.
오케이?
기다려봐.
나 먼저 동굴에 가 있을게.
응.
그리고 다이아 캐서 나, 그 뭐냐, 그것 좀 얻어도 되냐? 근데 너, 내가
야, 지옥포. 야, 네 흑요석 있어?
흑요석 있어. 너 상자에 넣어놨어, 너네 집.
그래? 지옥문 우리 이제 거기까지 멀리 안 갔대.
뭐?
내가 미리 그럴 줄 알고, 네가 만들어 놨네.
내가 그 뭐냐, 피글린 바스티온 팔고 왔어.
그럼? 근데 지옥문 여기에다 만들어 놨네.
어. 그 언제, 왠지 모를, 언제 그 박살났더라. 내가 언제 박살냈었는데,
자, 다몬.
그 netherite 갑바 입어지는 소리 완전 기가 막히다.
그래? 오씨, 용암에 있었어.
야, 나한테 TP 해봐. 나 다이아 몇 개 좀 필요해.
그래?
야, 우리 너 내가 다이아몬드 검 만들어줄까? 다이아몬드 검 만들고 싶냐? 아니, netherite 검. 그럼 만들어줄게. 근데 그거 재료가 많이 필요해갖고 겁나 힘들어. 나한테 TP 좀 해봐.
기다려봐. 나 흑요 캐고 있어.
야, 나한테 나무 좀 갖다 주면 안 돼? 너가 나무 2세트 캔다는 약속했잖아.
아, 그냥 안 캐면 안 돼?
응?
안 캐면 안 돼?
안 돼. 왜 약속 어겨?
미안, 해줄게. 양복이 있냐?
어?
응.
잠깐만, 나 이거 혹시 그거 있나?
나 몇 개 캐야 되더라? 아, 나 한 세트 2개.
야, 철 겁나 많아. 야, 우리
오케이, 나 나무 캘게.
나 철 몇 개가 더 필요해. 야, 우리 비상으로 철 몇 개만 넣어주자. 철갑바 만들 수 있는 거 넣어주는 거 어때? 그 뭐냐? 그 비상으로 그 이런 거. 만약에 갑옷이 부서졌다 그러면 이런 걸 딱 쓰는 거야.
오케이.
근데 네가 만약에 그거 netherite 갑바
응.
그 만들고 싶거나 netherite 검 만들고 싶으면은 거기 털어야 돼. 피글린 바스티온.
야야, 양동이 있냐, 양동이?
양동이 다 있어.
아, 그래?
나 좀 다시 촬영해야지.
그냥 물어봤어, 한번.
아, 겉날개는 있는데 폭죽 로켓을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서 지금 이 물 타고 다니고 있잖아. 아, 폭죽 로켓만 꺼내면 안 되나? 그럼 야, 폭죽 로켓 어떻게 만들어?
몰라.
화약이랑 종이랑 뭐 섞으면 되던 것 같은데. 야, 그러면 이번에는 화약펌 어때?
오케이.
케이크 만들 때 좋고.
근데 몬스터판 있잖아.
근데 거기서는 creeper 별로 안 나와갖고. 한번 해봤어. 재밌을 것 같아서.
자,
들어와봐. 이거 안, 이번엔 진짜 안 가뒀어. 맞지? 자, 용암 떠서.
근데 어차피 풀 수 있습니다.
미안. 장난 한번. 물 들어가.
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봄바디로 크로코딜로
조약돌 생성기 또 만들고 싶다. 나 더 좋은 조약돌 생성기 아는데.
야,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볼길로 볼콜라.
야, 내가 조약돌 생성기 좀 부셔서 다시 만들어도 됨? 야, 작동 좀 멈추자. 야, 그냥 나 이거 우리 그냥 이 기계 돌리지 말자, 응? 그 식량기계 효율도 없고, 맞지?
응. 질문 열었다.
야, 잘 열었다.
아니 뭔데?
왜 죽었대?
니 왜 내 침대 파괴했냐?
너? 나 파괴 안 했는데?
니 왜? 그래?
아, 내가 자서 그런가?
어, 나 엔더진주 있던데?
어?
나 엔더진주 있다.
오케이.
트랄레오 트랄랄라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
나 조약돌 생성기 이렇게 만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.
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봄바르디로 트랄랄레오 트랄랄라.
잠깐만, 이거 뭐냐. 포토 한번 찾아볼까?
야, 왜 풋도 안 돼?
야, 닭 나왔다! 아기닭.
응. 내가 그거 추러스래. 그 뭐냐. 그 뿌렸어.
저는 지금부터 원블록 0개를 받았어요. 도와줘 얘들아. 안 돼. 어쨌든 이렇게 완벽하게 해줘야 되는데요.
야, 왜 네 유튜브 보냐?
먼저 물을 나타나게 이게 털어 난 사탕수수 공장 들어갑니다.
나? 조약돌 생성기 어떻게 만드나?
몰라. 이거 식량 상자라 그래.
아, 식량.
말이 없네. 말 드디어 찾았습니다.
제발 용암 잃어버리지 말자.
<laughs>
아, 이거 맞겠지?
오케이, 먹었으니까. 다 대거임.
어, 응? 잠깐만, 이거 아닌가? 잠깐만, 빨리 떠, 빨리 떠. 여기다 넣고, 이걸 주고.
언제 되죠? 좀 길들여 주겠니?
그래서 돌
아,
공장을 만들어.
아, 진짜. 야, 몇 배 더 좋은 돌공장을 만들어 보려 하는데. 야, 너 용암, 나 용암 좀, 나 지옥에서 용암 떠올게.
아, 길들 졌었네요. 말 드디어 구했습니다.
야, 나도 말 있음. 너 안장 있어?
안장? 있어.
그걸로 말 길들였어?
어. 야, 하나 말할 거 있는데. 얘 왜 이렇게 느리냐?
오케이. 됐어.
응. 야, 내가 너네 집 옆에 구조물 뭐 설치했는데 그건 네가 치워라.
야, 뭐야? 아, 어떡해.
근데 왜 이렇게 끊기지?
오, 실수했다. 미안. 됐다. 드디어 피 채워졌네.
난 다이아몬드 말갑옷 있는데.
들어갈래요. 왜 이거 물에서는 안 당하지 않아요? 아, 안 당했구나. 그래서. 어? 아, 진짜 크레마 진짜, 씨.
야, 내가 더 좋은 돌공장 만들어. 야, 근데 말 어디서 구해?
뭔데? 스켈레톤 뭐야? 말? 응. 어, 내 말. 피 겁나 달았어.
이 말은 주인을 잘못 말랐군.
야, 끈 없냐?
형아
끈? 끈
불쌍한 주인.
있으면 나한테 상자로 넣어주셈. 끈 있네요.
누가 데미지 받았는데. 이러면은, 오케이! 야, 내가 더 좋은 거 만듦. 야, 내가 더 좋은 돌공장 만들었다. 어떻게 하냐면, 일로 와봐. 이거 봐. 이렇게 하면.
야, 울타리 없냐?
응?
울타리 없냐?
그냥 스켈레톤이 잡아서 그냥. 오케이! 말 엄청.
아니!
야, 근데 말 너무 느린데? 내가 말을 지켜줄게. 야, 우리 집에 진짜 철동보 안 돼 있거든? 그러니까 내가 우리 집에다가 놔둬줄게. 크리퍼한테는 안 죽을 거야. 살려줘!
야, 지훈아.
오케이.
야, 얘한테 당근 먹이면은 얘 체력 회복할걸? 야, 여기다 너 집 옆에 놔둬.
회복돼. 진짜 방패 어디 갔어?
어?
아, 나 방패 있구나.
말아. 말 타고 다니자.
아, 내 말이야!
말 타고. 야, 내가 너보다 말갑옷 더 좋은 거 가지고 있어. 다이아몬드 말갑옷. 야, 그리고 내 말보다 너 말이 더 느려. 봐봐. 잠깐만, 나 촬영 좀 하고. 안녕하세요, 마크 야생 16화인가? 야, 안녕하세요, 마크 야생 16화입니다. 그 14화는 안 올렸었는데 14화는 또 어디 갔고. 그냥 14화로 하겠습니다. 아, 12화로. 아, 13화, 13화. 야, 이거 봐봐. 나 봐봐.
기다려봐.
야, 나 다이아몬드 말갑옷임.
그래?
봐봐. 남의 말 훔치면은 2천만 원. 다이아 2,000개 내야 됨.
아!
오케이? 근데 지금 생겨난 법이어서 아까 그건 무효. 알지?
응.
그냥 빌려 타는 건 괜찮아. 막 많이 끼고 있는 거 막 가져가면 안 돼. 근데 내가 말 물에서 가는 법 아는데.
레턴이 뭐야?
뭐야, 말이. 말아, 일로와. 말아, 일로와. 말아, 일로와.
오케이, 컷!
말아, 일로와. 말아, 일로와. 말아. 말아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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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끈 필요. 일로 와, 말아. 안 오면 죽일 거야.
기다려봐.
아, 말한테 말한 거야. 성지창 들어온 돈인가? 그? 나는 썩은 고기를 먹었어. 허기에 걸렸다. 야, 오늘 뭐 할래?
오늘 할 거, 없는데.
응. 그러면은 네더에서 우리 그 뭐냐. 우리 위더 머리 많이 얻어갖고 우리 그거 만드는 거 어때?
위더?
아니, 신호기.
Netherite 효과.
오케이. 응.
야, 종이 어떻게 만들어?
어?
야, 내 집 옆에다가 사탕수수 키울 거니까 훔쳐가지 마라.
오케이.
훔쳐가면 너 봐. 너. 근데 언제 내 댓글에 보니까 내를 처음 봤대. 근데 겁나 친절한. 아니, 친절하다. 네, 그 뭐냐, 엄청 뭐냐. 그 뭐, 내가 뭐랬냐.
그만.
내가 뭐, 좀 차분하다고. 난 차분하지 않아.
아, 나 혹이 걸렸어. 닭고기 먹어가지고.
야, 닭고기 먹으면 한 번씩 거기 걸려.
안 줄게.
화약이, 오케이, 나이스. 야, 이것 봐봐.
게임만 할 거잖아.
야, 나 어딨어?
칸초 먹지 마. 엄마 빨리 나와서 해.
응.
나와서 해야지 칸초 먹을 수 있어. 빨리 먹자.
응.
야, 너네 집 어디, 야, 너 어딨어?
나?
너 보인다.
뭐 말이야?
나 갈게.